디로디로디.
지우야, 할로윈 어때? 지우야, 할로윈 어때?
보다요.
무서워? 할로윈 무서워?
응. 아유, 보다요. 이죠, 엄마 이죠. 아니.
여기 자를 건데.
지금 뭐 하는지 얘기해줘.
지금 피자에 올라갈 유령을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얼굴 어떡해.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나 눈 여기 왜 그래?
약간 쌍꺼풀 뭐지? 줄다리기 할 때 밧줄 같은데?
엄마도
설명해주니까.
어? 아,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빠가 자꾸 물어보지만
뭐 그리는 거라고?
피자에 들어갈 유령.
엄마는 아직 카메라가 어색해. 괜히 부끄러워지네.
자를 거야.
아빠가 편집 잘하겠지
아, 왜?
잘라.
생각하지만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설명해봐.
유령을 짤 겁니다.
브이로그는 어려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안 맞는 것 같아.
아, 브이로그 어려운데? 이걸 이렇게 잘라서 치즈에 덧붙여서 다시 올릴 거야. 그럼 치즈 유령 모양이 나와. 있을까? 내일 지우가 이거 보고 재밌어 했으면 좋겠다.
그건 나중에
유령 모양이 됐으면 좋겠다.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브이로그는 어려워.
아씨.
엄청 눈이 피곤해.
아, 이거 못 써, 브이로그. 누가 이렇게 해.
지금 뭐 하는지 얘기를 해봐.
커팅기를 하나 살 걸 그랬나 봐.
뭐라고 그럴까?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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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짜자잔, 완성.
약간 mad scientist 같아.
응? 5마리 완성!
Mad scientist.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주먹밥에 들어갈 호박의 눈과 코와 입을 만드는 거야. 이제 이 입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브이로그는 어려워.
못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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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어.
지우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응.
알았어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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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 치우.
지우도 같이 하자, 엄마랑.
응.
피자 얹어보자, 알았지?
치지 치지.
응, 치즈도 얹어보자. 썰리나 이거 너무 딱딱하네. 치즈 썰어볼래요, 지우는?
응.
지우야 뭐 해?
치지. 짜다.
지우 치즈 자르지, 지우는. 왜 이렇게 됐을까?
지우야 어깨 너머로 배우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우 피자 들어갈 치즈 잘라주세요, 지우가.
이렇게 막 그러면.
맛있어요?
응. 보자요. 응.
귀엽지 않아?
보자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다 먹으면 음식은 어떻게 해요? 아까 먹으면서 하는 거예요?
막아요. 응.
지우는 뭐해요?
지우는 먹고 있어요. 지우 엄마 도와주는 거 맞아요?
진짜 보다가.
맛있어요?
이거 아니고요. 응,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요.
그거 아니에요?
응.
알았어요. 지우는 그거 하세요. 엄마는 이거를 여기다 바를 거야.
치우고, 치우고, 치우고.
이렇게. 지우도 할래?
응. 아니고요.
카메라가 어색해. 괜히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엄마가 어제 저녁에 미리 만들어 놓은 치즈야. 유령 모양 치즈인데.
아빠가. 아빠가요. 저 아빠가.
지우 안 먹을 거야?
응. 치우고, 치우고.
지우 치즈 어딨어?
치우고.
내가 해볼게. 지우야 구스타보지?
치즈 어딨어? 지우도 만들어봐, 여기다 놓고. 맛있어?
먹었다. 입에 들었다! 구스타보 안녕. 내 말이만 해.
네 마리만 해야겠다. 잘했어.
아.
응, 먹었어? 맛있어?
응.
응, 지우 맛있으면 됐지. 아. 이거 뭐 되겠니?
과정을 즐겨. 지우가 이렇게 재밌어 하면 됐지 뭐.
지우, 이거 잘하네. 침까지 흘리고.
치우고, 치우고.
지우도 여기다 할게. 엄마처럼 같이 하자.
깨가! 깨가!
제거.
깨가!
갑자기 제거?
어려워. 아빠도 어렵고 어렵고 엄마도 어려워. 아빠가 자꾸
치우고!
아니, 엄마 같이 하자.
치우고!
같이 하자.
치우고! 치우고다.
엄마 한 번만 해보자.
아빠 치우고다.
브이로그는 어려워.
웃어요.
찍는 사람도 지키는 사람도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는 브이로그는 보는 사람은 어떨까? 그건 나중에 생각하자. 브이로그는 어려워.